닥치라고!
치킨으로 만들어버릴까?
仲間なんて言っても、所詮は他人の集まりですから。私は私にできることをやればいいんです。
우와, 너무 잘생겼어요.
どうも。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정지찬입니다.
大変興味深いです。
정지찬 항상 클린하기 때문에 혹시 유치원생?
そんなことないです。私は大人ですから。
주제 정신줄을 놨네 얘가 지금.
今日は楽しかったです。
아 그래.
大丈夫、みんなには黙っておくから。
뭐냐? 혹시 중학생?
それに人の恋路を邪魔するやつは裏に出されて全国参りって言うし。
그냥 삽입하고.
っていうか恋とかじゃないです。すみません、錬金に お願いします。
이 새끼가 진짜!
こう見えて割と大人なんですが、やっぱり子供っぽいところもある。
바지를 내리고 팬티도 내리고.
いいとしていただけると。
아, 좋죠? 오케이. 내 실력을 보여줄게.
これ、ボダハの。何これ。
귀여운
何なんですか、あなたは。
뽀뽀.
いい人だと思ったのに。
어허, 섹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당해? 아, 놀려? 아, 놀려 좋죠?
嫌がることをしちゃダメ。
따랑해. 귀여운 놀려 좋죠?
棺桶に。
내가 칼을 왜 들고 있는 줄 아세요? 삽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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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 머가리 같은 새끼 뒤질라고 진짜. 깝치지 좀 마, 제발. 네 주제지를 알아. 응?
もしかして、そのメガネが。
탁 나왔다. 와, 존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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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머리 또 올라. 아우. 오케이. 그 다음 삽입 실압이 없으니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錬金ちゃん、団長さん。よくもよくも錬金ちゃんを泣かせたわね。絶対に許さない。
삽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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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죠? 잘 가시고. 내 실력을 봤니?
団長さん。ラクラビ、はい。
말 존버 이 새끼야. 아, 존버 새끼 이거. 아유, 할 줄도 모르니까 존버만 하고 또 맨날, 어?
裸を 見られた のは事実でも、あなたの 記憶を消してしまえばその事実も消えるはずです。
그럼 실력 안 늘어, 새끼야.
なるほど、さすが錬金ちゃん。
아, 진짜 더럽다, 더러워. 응?
じゃあやっちゃう？はい。
야, 이 새끼야!
そのエクスカリバーの弱点は証明して照準を合わせられないこと。動いてる二人をどうしても攻撃できないわね。
자, 잠깐만.
全部忘れなさい。記憶は消させてもらいました。
라고 할 줄 알았지?
しまった、遺跡。
새끼들 다 그냥 치킨으로 만들어버릴까 보다. 그지? 내 실력을 보여줄게.
하고 싶어!
치킨으로 만들어버릴까?
삽입! 삽입! 삽입!
존버 새끼 이거. 치킨으로 만들어버릴까? 가만있어, 이 새끼!
なにこれ。
귀여운
何なんですか、あなたは。
아, 너냐? 아, 너 제자? 따라해. 귀여운 우리 제자?
棺桶に
치킨으로 만들어버릴까? 우리 치킨 만들고 먹어볼게요. 뒤지라고 진짜.
で、錬金のお嬢ちゃんもリーダーと一緒なら大丈夫だ。
새끼들 다 그냥 치킨으로 만들어버릴까 보다. 그지?